베이로드의 방어는 매우 허술하여 언데드 군단에게 쉽게 무너질 것이다. 엘리나는 이토록 엄청난 위기 앞에서 몰틴성과 같은 위험은 다시 감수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인지 엘리나는 경험이 풍부한 비손에게 조언을 구했다.
만약 적이 이미 베이로드에 들어왔다면 어느 길을 선택했을까요?
계곡은 존재의 성과 베이로드를 지키는 요지라고 할 수 있지. 언데드들은 반드시 그곳을 지나갈 거다.
정확한 판단이어야 하오. 시간을 낭비하는 건 아주 치명적이니 말이지.
확신은 하지만 확실하다고는 말 못하겠군.
곤란 소대는 비손의 판단을 믿을 수밖에 없었다. 그들은 며칠 동안 쉬지 못하고 길을 재촉했고 말들조차 지쳐 쓰러질 정도가 되어서야 푸안강 계곡에 도착할 수 있었다. 하지만 늪의 습지에선 몬스터들이 이미 신선한 고기로 잔치를 벌이는 중이었다. 이들이 진창을 기는 모습은 마치 발버둥치는 갓난아이와도 같았다. 굶주린 채 만족할 줄을 몰랐으며 계곡의 음습한 공기가 그들의 원초적인 잔인함을 일깨웠다.
척후병의 보고에 따르면 적이 이미 도착했다고 하는군. 수가 많지 않은 걸로 보아선 선봉대로 추측된다.
나쁘지 않군.
아니, 그렇지 않다. 선봉대라 해도 우리보다 10배는 많으니까.
이미 했다. 기분 나쁜데. 이미 했다. 전투로 돌아가겠다.
전투로 돌아가겠다. 이미 했다. 이미 했다. 전투로 돌아가겠다. 위험했군. 이미 했다. 썩은 빵을 먹은 느낌이야. 부상을 입었어. 야수의 분노. 부상을 입었어. 힘은 모든 걸.
최대한 빨리 거점을 찾는 게 좋겠소.
근처에 있는 붉은 언덕을 추천하지. 우리가 유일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고지대다.
비손은 계곡에 도착한 언데드들이 선봉일 뿐이라고 확신했지만 누구도 몬스터들의 흉포함을 예상치 못했다. 수적 열세에 몰린 곤란 소대는 붉은 관목이 자라난 언덕 위에 자리잡게 되었다.
이대로라면 얼마 버티지 못할 거야. 산 옆쪽에 저지대가 있다. 젊었을 때 댐을 수리하러 간 적이 있었지. 북쪽에 멀지 않은 곳에 있어.
비손은 수적 열세를 극복하고 전세를 뒤집을 만한 방법을 생각해냈다. 바로 강물의 힘을 빌리는 것이다.
괜찮은 생각이오. 나도 함께하겠소.
아니, 난 좀 더 커다란... 베드로, 너 하나면 돼.
<laughs> 좋소.
아니, 난 여기 남을 거다. 엘리나는 내가 필요할 거야.
베드로, 지금은 다들 당신을 필요로 해요.
좋아. 그럼 가도록 하지.
좋아.
잠깐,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저게 너희 소굴이라고!
어쩔 수 없어. 우선 저 녀석들을 강물 속에 밀어넣어야 해.
좋아. 오늘은 생선 요리다.
이 도둑 녀석들, 감히 내 보물을 훔치려고 해!
보물 따위엔 관심 없다. 네 녀석을 반토막 내주마! 그러고 보니 그쪽도 엘리나를 각별히 대하더군.
<laughs> 엘리나. 녀석의 아버지는 내 오랜 전우였지. 내겐 엘리나를 돌봐야 할 책임이 있어.
비손과 베드로는 성공적으로 댐을 파괴했고 투안강의 급류는 저지대로 세차게 쏟아져 내렸다.
대부분의 몬스터는 물살에 휩쓸렸고 일부는 산비탈 혹은 고지대에서 발버둥쳤다.
성공했어. 이 기회를 틈타 녀석들을 물속으로 밀어넣어야 하오.
잠깐 기다려요.
왜 그러지?
봐요. 비손과 베드로가 돌아왔어요. 하지만 뒤에 더 많은 몬스터가 따라오고 있어요.
갑자기 나타난 엄청난 수의 몬스터에 비손과 베드로의 노력은 무용지물이 되었고 계곡의 형세는 여전히 불리했다.
아니, 이건 무슨 상황이지? 이 언데드들은 어디서 온 것들이오?
근처에 녀석들의 소굴이 있었나 보군. 하지만 지금은 그런 걸 신경 쓸 때가 아니야.
정말 잘하는 짓이군.
여수의 분노! 이미 했다. 썩은 빵을 먹은 느낌이야. 여수의 분노!
힘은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
곤란 소대가 지쳐갈 때쯤 눈부신 빗줄기가 절망의 먹구름을 뚫고 백골로 뒤덮인 언덕을 비추었다.
성스러운 빛이 강림할지니 황금빛 파도가 눈앞의 모든 악을 소멸시킬 것이다. 돌격!
신성수호군의 갑옷에서 찬란한 금빛이 쏟아져 내렸다. 가를랭의 용사들은 군가와 함께 투지를 불태우며 돌격했다. 이사도라와 알렌고어의 지휘하에 신성수호군은 맹렬히 적을 공격했고 산산조각 내버렸다. 언덕의 곤란 소대는 마침내 한숨 돌리게 되었다.
도라, 그리고 고어 장군.
네 안위보다 중요한 건 없다고, 대사제님.
여러분, 척후병이 근원지를 찾아냈다고 합니다. 상황이 호전된 틈에 없애버려야 합니다.
맡겨주세요. 적이 몰려올 테니 주력 부대는 이곳에 남아 있어야 해요.
아, 그럼 나도 같이 갈래.
<laughs> 당연하죠.
사방에서 몰려오는 언데드들은 힘을 모으고 있었고 엘리나는 최대한 빨리 몬스터의 근원을 제거해야만 했다. 신성수호군은 언데드 제왕의 주력 부대를 막기 위해 붉은 언덕에 남아야 했기 때문에 곤란 소대는 다시금 따로 행동했다.
무슨 시체 구덩이 같군.
그래. 어쩌면 고대의 전장이었을지도 모르지. 거인이 남긴 이 거대한 뼈대는 녀석들에게 좋은 재료가 되겠군.
묘지, 시체 구덩이. 설마 이런 것들을 전부 없애야만 하는 건가?
<laughs> 그럼 지는 건 시간 문제군. 간단한 방법이 있어. 마법을 사용하는 녀석들을 없애버리는 거야.
이미 됐다. 힘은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
시체 구덩이에 들어간 곤란 소대는 적들에게 어떻게 그렇게 많은 지원 병력이 있었는지 깨닫게 되었다. 이 공장을 지키는 녀석들은 다소 허술해 보였다. 아마 반격해올 것을 전혀 예상하지 못한 듯했다. 하지만 곤란 소대는 큰 힘을 들여서야 수많은 경비를 처리할 수 있었다.
<laughs> 저 술사들은 정말 허약하군.
그런 조무래기들만 신경 써서는 안 돼. 좀비들이 아직 쏟아져 나오고 있다고. 어서 멈춰야만 해. 어서 서둘러!
비소는 동료들이 무의미한 상대에게 체력을 낭비하는 모습을 보곤 주위 사람들을 일깨웠다. 그제야 정신을 차린 일행들은 다시금 그들의 목표에 집중하기 시작했다.
이 시체 구덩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있나?
알 것 같아요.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요.
그래, 과거의 일이지. 부디 지금 사람들은...
어머, 말 조심하세요, 장군님. 항상 낙관적인 태도를 유지해야죠.
한 방도 못 버티다니. 힘은 모든 걸.
이제 돌아갈 시간이에요.
그래, 언덕 쪽이 무사한지도 확인해야 하니까.
곤란 소대는 시체 구덩이에 있던 몬스터의 근원을 제거했지만 이미 계곡의 인간보다 훨씬 많은 몬스터가 그곳을 떠난 상태였다. 독사 같은 흑마법사의 조종하에 녀석들은 신성수호군이 주둔하는 붉은 언덕을 미친 듯이 물어뜯고 있었다.
우등한 돼지 같은 자식들아, 어서 녀석들을 쫓아내라!
저희가 졌습니다. 언데드들의 수가 줄어들질 않아요. 언덕을 뺏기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아니, 우리는 곧 승리할 것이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우리가 승리를 거둘 것이다. 곤란 소대가 돌아왔으니 말이다.
신성수호군이 패배하려던 순간 엘리나가 곤란 소대를 이끌고 몬스터 군단을 향해 돌격했다. 곤란 소대는 오만하던 스네이크를 향해 칼을 겨누었고 계곡에 울려 퍼지는 나팔 소리처럼 신성수호군을 산 아래까지 돌격시켰다. 하지만 스네이크는 전혀 두렵지 않은 듯 마법 화염을 다루며 몰려오는 인간들을 여유롭게 기다렸다.
가거라, 돼지 같은 것들아. 너희의 쓸모없는 몸뚱이로 언데드 제왕을 위한 길을 열어라. 가로막는 것들은 전부 죽여라!
저 녀석의 용기만은 정말 감탄스럽군.
저 질 좋은 뱀 가죽에 감탄하는 건 아니고?
<laughs> 농담도 잘 안 하는 녀석이. 맞는 말이다. 기분이 나쁜데. 이미 했다. 한 방도 못 버티다니.
리즈 마법은 더러운 생물들을 완벽한 작품으로 재탄생시키지. 보잘것없는 인간이여, 리즈 마법의 강대함을 맛보아라!
뭐? 리즈 마법?
리즈단인가? 세상에 말도 안 돼. 1000년 전 인간들의 광기 어린 걸작이잖아.
시끄럽다. 어서 경배하거라!
힘은 모든
생각해보면 그 환영은 고대 톨잔의 왕 어거스틴이었을지도 모르겠네요. 리즈단은 그 시기에 나타났으니 말이에요.
그런데 리즈단은 아레스에서 잿더미가 되었다고 하던데.
어거스틴.